이건 의외의 조합인걸. 오래간만이야, 여행자 페이몬. 헤헤, <laughs> 우리가 방해한 건 아니지? 걱정 마, 인터뷰가 아니라 연사는 일을 각청실랑 논의 중이었어. 연? 폰타인의 이색 기념품을 사가려고? 맞아. 그리고 페이몬은 아직 모르겠지만 올해 해등절 테마가 바로 연이거든. 네? 그러고 보니 하늘에 연이 떠 있다. 리월이 끊임없이 발전하듯 해등절도 발맞춰서 발전해 나가야지. 여기에 대해 칠성은 리월의 전통을 계승하는 걸 기초로 타국의 기술을 참고하는 것도 좋다고 판단했어. 타산지석이란 말처럼 말이야. 내가 전에 리월왕의 협력권으로 청원성 응광씨를 찾아갔던 거 기억해? 그게 이 일이야. 뭐 협력 추진이라곤 했지만 그냥 인맥 중에 재밌는 사람 몇 명을 응광씨에게 소개해 드린 것뿐이야. 양측은 최종적으로 리얼의 전통 수공예인 연과 폰타인의 기계식 수직 상승 장치를 결합하기로 했어. 기계식 장치? 듣기만 해도 엄청 대단한데? 근데 연은 바람만 있으면 날수 있는 거 아니야? 왜 기계의 도움이 필요해? 답은 바로 네가 한 질문에 있어, 페이몬. 연이 높이 멀리 날수 있는지 여부는 줄을 잡고 있는 사람의 기술 외에도 그날의 날씨에 달려 있거든 바람이 없는 날이면 아무리 경험이 많은 사람도 물속에 달콤달콤 쿠피처럼 속수무책이잖아 맞아 이제 리얼은 인간이 다스리는 나라인 만큼 연을 직접 날게 할 방법을 찾아야지 게다가 놀이 체험이 쉽고 재밌을수록 더 많은 사람이 참여할 테고 말이야 그치. 정말 참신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해. 비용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고. 샤를로트씨 덕분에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 신형 기계식 연은 이미 항구 노점에서 판매 중이고 공급도 충분해. 가격 측면에서도 정말 신경을 많이 써서 전통적인 연보다 많이 비싸지도 않아. 정말 잘됐다. 각청이랑 샤를로트도 나처럼 장난감을 좋아하는구나. 장난감이라니 이건 정말. 봐요, 각청 씨. 대부분은 첫 반응이 이렇다니까요. 음. 인정하는 부분이야. 연의 역사가 오래되긴 했지만 특별한 의식에 사용되는 것 외에는 민간 장난감이라는 인식이 강하긴 해. 하지만 내게 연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야. 다들 상상이 안될 수도 있지만 난 가볍고 얇으면서 실만 있으면 하늘 높이 날수 있는 종이연이 리얼의 우아함을 품은 보물이라고 생각해. 전에 이런 예시를 읽었어. 연의 글을 담아 그리움을 보내니 돌아오지 못한 이가 있습니다. 옛날 리얼 시인은 종종 연을 통해 그리운 마음이나 평화로운 전원 풍경을 노래했어. 오늘날의 우리도 노래를 통해 그 재미를 느껴본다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전통의 아름다움을 깨닫고 이어갈 거야. 우와, 역시 각청이야. 생각이 나보다 훨씬 깊다니깐 정말 생각이 깊네요. 저도 많이 배웠어요. <laughs> 듣기 싫어하지 않아서 다행이네 난 연에 대한 여러 민속 이야기도 제법 알고 있어 예전에는 다들 연이 멀리 날아가 버리면 길조를 바라는 마음에 선인이 바람을 이용해 가져갔다고 했지 또 다른 재밌는 이야기는 없어? 재밌는 거라 아 그럼 연을 만드는 것부터 얘기해 볼까. 이것도 아주 진귀한 전통 수공의 일종이거든. 내 조부님은 어렸을 때부터 윗사람들을 따라 연에 대해 하나하나 배웠다고 하셨어. 가는 대나무로 뼈대를 만들고 상수지 좋아하는 도안을 그려서 붙인 다음 실을 엮어서 하늘을 올려다보며 직접 연을 구름 옆으로 날려보내는 거지. 누군가는 연에 이름이나 소원을 쓰고는 아예 실을 끊어 날려보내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자신만의 뜻깊은 의미를 담은 문양을 연에 그려넣기도 해. 문양과 뜻깊은 의미 사이에 어떤 관련이 있는 거죠? 기록해놓고 싶네요. 음... 예를 들어, 나비 문양의 연은 대부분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와 행복을 쫓는다는 의미가 있어. 우와! 또 뭐가 있나요? 제비 모양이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인데 행운과 좋은 소식을 상징하지. 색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미월에 이런 메시지들은 세월 속의 관습처럼 정해진 건가요? 폰타인의 꽃말처럼? 그럴 거야. 집안 어르신들의 말을 들어본 사람이라면 어느 정도는 다알 테니까 샤를로트 씨도 관심 있으면 집에서 참고가 될 만한 서적을 찾아서 빌려줄 수도 있어. 그래 주시면 저야 엄청 감사하죠. 좋았어. 생생하고 리얼한 보도의 구상이 떠올랐다고. 마침 우리도 여기저기 더 다녀볼 생각이었어. 응. 그럼 나도 샤를로트 씨 데리고 집에 가서 잠깐 쉴게. 참 올해 총무부에서 연날리기 대회를 개최한대. 해등절 당일 밤에 말이야. 여행자랑 페이몬도 관심 있으면 연을 들고 와서 참여해봐. 룰도 간단해. 정해진 시간 내에 연을 가장 멀리 가장 높게 날리는 사람이 특별한 영광과 비밀 상품을 얻는 거지. 그날 밤을 위해 사진 필름도 잔뜩 준비했다고. 그날 밤에 장관이 벌써 눈앞에 펼쳐진다니까. 야, 너무 쉽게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러다 다른 사람보다 못하면 어떡하려고 일단은 겸손하게 있다가 마지막에 히히! 모두의 예상을 깨고 상품을 손에 넣는 거지 그래 너희의 실력을 기대할게 그럼 그때 보자 여행자 잠깐만 오른쪽 좀 봐봐 티 나지 않게 오른쪽이 저두 사람 보여. 눈치챘을진 모르겠지만 아까 각청이랑 얘기할 때부터 저 둘이 엄청 부자연스럽게 우리를 쳐다보고 있었어. 응? 그것도 맞는 얘긴데. 아니야 그래도 뭔가 마음에 걸려 혹시 보물 사냥단 녀석들 아아까해 등절만 되면 소란을 피우곤 했잖아아렇담 마냥 기다리고 있을 순 없지 번개처럼 누구보다 빠르게 아선 제압을 하자고! 나는 왼쪽, 넌오른쪽 두 사람 우리를 체포하려는 모양새인데 어떤 연유에서지 우와 얘는 말투 한번 고상하네 그러는 너야말로 뭐 하는 사람인지 말해보시지 남의 대화나 몰래 엿듣는 걸 보면 좋은 사람 일리 없지 솔직하게 이름부터 부어 그건 이들에겐 굳이 숨길 필요가 없겠지 나는 사만 오연 선인 소월 추경 진군이다 인간 세계를 돌아보러 왔으니. 나를 후강이라고 부르도록 해라. 그걸 누가 믿어? 그 선록이 얼마나 체면을 중시하는데 직접 리어랑에 왔겠냐고. 크흠, <laughs> 이 <헤이머드>. 그만하거라. 하. <laughs> 내 이름을 안다고 내가 믿을 것 같아? 아예 네가 리스첩 산진군이라고 하지 그래? 그러하다. 나 역시 소월과 함께 인간 세계로 내려왔으니 나는 저폴이라 부르면 된다. 조사 참 열심히 했구나. 근데 내 경험상 철저할수록 엄청난 사기꾼일 가능성이 크거든 지금 당장 천 원군한테 가서 선인을 사칭하는 이두 녀석을 잡아가라고 하자 어찌 감히 이럴 수가 어찌 감히 맞아 확실한 증거를 대라고 아무나 자꾸 물어봐도 알수 있는 거 말고 음 지난 해등절 재건과 우리가 호로산에서 뉴온의 요리 신기로 죽순 수풀을 만든 건 기억하겠지. 그 속성 죽순 수프 맛은 제법 나쁘지 않았기에 그날 이후 나는 리온에게서 기관과 레시피들을 얻어와 간혹 요리의 재미를 즐기곤 했다. 간혹이라? 그제 내가 손님으로 갔을 때 나를 보자마자 기관을 뒤에 있던 호박에 숨기지 않았나? 그건 소월 자네 방금 내가 자네 편을 들었는데 이리 은혜를 원수로 갚는 것인가? 이게 다 이들이 안 믿어서 그런 게 아닌가? 그렇다고. 이런 사소한 일을 얘기해 버리면 류운과 똑같은 모양새가 되지 않나. 아, 됐네 됐어. 자네와 더 논쟁에 무엇하겠나. 이렇게까지 말하는데 알겠어. 내가 오해했어. 미안해. 그러니 선인답게 넓은 아량으로 용서해 주게나. 역시 영민하군. 류운이 높이 살만해. 근데 하나만 더 물어봐도 돼? 아 그러니까. 그게 리스 첩사는 그렇다고 쳐도 수월 축양은 어떻게 도시에 온 거야? 채면이 안 서서 못 오겠다며. <laughs> 어쩔, 어쩔 수 없어서 그런 것이다. 류운까지 미와랑 해오니 산속이 늘 조용하더군. 어제도 오늘도 말이야. 이제 곧 해등절이니 우리는 류운이 올해의 일정을 공유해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까지 모습조차 보이질 않는 게 아니냐. 리온이 무언가를 잊을 자가 아닌데 말이다. 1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했다. 우리의 벗이 이제 리원왕에 머무는 만큼 우리도 인간의 모습을 하여 이렇게 리온을 찾으러 온 것이다. 한데 방금 너희의 대화를 듣자 하니 기계식 년이라 했던가. 대충 현황이 짐작이 가기에 그만 돌아가려던 참이었다. 리온은 안 보고 그냥 가려고? 헤이몬은 모를 테지만 류온의 성장상 최근 들어 화가 난게 분명한 것이다. 류온은 자존심이 세고 기관술의 자부심이 남다르니 이번에 들여온 기관기물을 쉬이 인정하지 않을 것이야 분명 지금 가게 문도 닫고 자기 기관제작에 몰두하고 있을 테니 굳이 가서 된소이 맞을 필요는 없겠지. 하지만 나중에 혹여 류온을 만난다면 우리 대신 안부를 전해주거라. 좋아, 맡겨만 줘. 그럼 조심히 돌아가. 즐거운 해등절되길 바랄게! 그래, 배웅은 마음만 받겠다나난 걱정을 했네. 다 아는 사람이었는데 말이야. 아직 시간도 이른데 저쪽에 연파는 노점에 가보자! 대회에 참가할 만한 크고 예쁜 년이 있는지 봐보자